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로 십구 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시리니 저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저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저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저를 아나니 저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시겠습니다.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조금 있으면 세상은 다시 나를 보지 못할 터이로되 너희는 나를 보리니 이는 내가 살았고 너희도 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칠 절로 십일 절의 말씀도 읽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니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죄에 대하여라 함은 저희가 나를 믿지 아니함이요 의에 대하여라 함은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가 다시 나를 보지 못함이요 심판에 대하여라 함은 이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았음이니라. 오늘 이 시간에는 보혜사 성령에 관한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말씀의 제목은 성도들의 백신 성령, 이렇게 정해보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보혜사가 무슨 말입니까? 사전에 보면 성부, 성자와 함께 성삼위 하나님, 그리스어로는 파라클레토스, 대언자, 변호사, 중재자, 협조자, 대변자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혜사 성령은 하나님의 뜻을 대언하시고 대변하시고 우리와 하나님 사이에 중재하시며 우리의 신앙을 위해 협조하시고 우리 죄인들의 대변자가 되어주시는 하나님입니다. 이 하나님이 바로 우리의 보혜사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요한복음을 읽다 보면 십일 장부터 엄숙하고 비장한 말씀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십일 장에서 예수님은 죽은 나사로를 살려주시고 이 모습을 본 대제사장들은 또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죽이기 위하여 모의하는 모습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십이 장에서는 이제 십자가의 죽음을 준비하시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말씀을 기록했습니다.
십삼 장에서는 마가의 다락방에서 거행된 세족 예식과 성만찬 예식을 기록했고, 십사 장에서는 재림의 허락, 우리를 다시 데려오겠다는 약속을 하셨습니다. 십오 장에서는 우리가 구원받기 위하여 포도나무이신 예수님께 꼭 붙어 있어야 함을 말씀하셨고, 조금 전에 읽은 십육 장의 말씀에서는 예수님 자신이 떠나가시면서 남아있는 제자들, 우리들에게 가장 좋은 것을 보내주시겠다는 약속을 하셨습니다. 사람이 마지막에 되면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어떤 것을 남겨주고 싶을까요? 사랑하는 아내에게, 자식들에게 무엇을 남겨두고 떠나고 싶을까요? 우리 성도님들이라면 마지막에 무엇을 선물하고 떠나고 싶으십니까? 그렇습니다. 가장 좋은 것을 남겨두고 떠나고 싶을 것입니다. 이제 예수님도 이 땅에서의 모든 사역을 마치고 떠나실 때가 되었습니다. 며칠 뒤면 고통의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것입니다. 그래서 오직 자신 하나 믿고 삼 년 반 동안 따라다녔던 그 제자들, 그리고 이 땅에 남겨질 모든 백성들을 생각하면 예수님의 가슴은 미어졌을 것입니다. 그래서 남겨질 제자들을 위하여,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을 위하여 떠나시는 예수님께서 가장 좋은 선물을 약속하셨습니다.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 준비하신 선물이니 얼마나 좋은 선물일까요? 그 선물이 바로 보혜사 성령, 보혜사 성령입니다. 이 보혜사 성령은 어떤 분이십니까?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에 보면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시리니, 그렇게 기록을 했습니다. 예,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 하실 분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십칠 절에도 보면 우리와 함께 거하시고 또 우리 속에 계속 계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십육 장 칠 절에도 보면 그 성령이 오시는 것이 예수님이 이 땅에 계시는 것보다 제자들과 우리 모두에게 유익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만일 예수님이 떠나시지 아니하면 그분이 우리에게 오실 수 없다고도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오셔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겠다고 하셨습니다. 십삼 절에 보면 우리 모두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고 장래일도 알려주시겠다고 하셨습니다. 이러고 보면 예수님이 약속하신 보혜사, 그 보혜사 성령은 정말 좋은 최고의 선물이 아니겠습니까? 이보다 더 좋은 선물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렇게 보혜사 성령을 보내시겠다고 약속하신 예수님이 성도 여러분, 언제 성령을 보내셨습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부활하여 하늘로 승천하셨습니다. 그리고 비록 예수님이 이 땅에 자신들과 함께 계시지는 않았지만 제자들과 예수님을 따르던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희망이 싹트기 시작했습니다. 감람산에서 하늘로 승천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았던 제자들과 약 오백여 명의 사람들은 그들의 마음속에 뜨거운 불길이 타고 있음을 느꼈습니다. 그 중에서도 백이십여 명의 사람들은 함께 다락방에 모였습니다. 어쩌면 이 다락방은 마지막 만찬을 했던 방이 분명합니다. 그렇게 다락방에 모인 제자들과 사람들은 불과 몇 주일 전까지만 해도 누가 높으냐고 다투며 서로를 경계하던 장벽을 허물고 하나가 되었습니다. 그들은 서로의 허물을 고백하고 자신들을 내려놓았습니다. 사실 제자들이 감람산에 돌아왔을 때 사람들은 그들의 얼굴에서 슬픔, 혼란, 패배, 절망, 고통스러운 모습을 볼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얼굴에서는 오히려 기쁨과 승리, 환희로 빛나고 있었습니다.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들은 부활하신 구주를 보았고 하늘로 승천하시는 예수님을 보았고 천사들의 약속을 들었습니다. 천사들이 제자들에게 무엇이라고 약속했습니까? 사도행전 일 장 십일 절에 보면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리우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또 예수님은 승천하시기 직전에 뭐라고 약속하셨습니까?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보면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가장 좋은 선물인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셨고, 천사들은 하늘로 승천하시는 예수님 곁에서 외치기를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다시 오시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그러니 제자들의 마음이 얼마나 흥분되었겠습니까? 그리스도인들은 바로 이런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기대하는 것을 보기 좋게 무너뜨리고 언제나 승리자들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날마다 기도로 시간을 보냈습니다. 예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고 약속하신 성령의 부어주심을 기다렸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한가하게 기다리지 않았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오십삼 절에 보면 늘 성전에 있어 하나님을 찬송했다고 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참된 회개와 불신을 자복했습니다.
지난 삼 년 반 동안 스승이신 예수님께 들었던 말씀들과 생활을 되짚어 보았습니다. 불신의 말들, 주님을 슬프게 했던 행동들을 뉘우치고 속죄했습니다. 그리고 그런 그들에게 마침내 결코 잊을 수 없는 날이 왔습니다. 그날은 오순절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부활한 지 오십 일째 되는 날, 그날도 제자들과 예수님을 따르던 사람들은 다락방에 함께 모였을 것입니다. 그렇게 모인 그들은 기도하고 찬미하며 시간을 보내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 순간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그들 중에 들려오고 맹렬한 불길이 모인 각 사람의 머리 위에 임했습니다. 그 장면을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일 절로 삼 절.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곁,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렇습니다. 성령을 기다리며 기도하던 제자들에게 성령이 충만히 임했습니다. 그렇게 성령이 내리자 성령의 감화로 참회와 자복의 기도, 용서에 대한 찬양의 노래가 흘러나오고 여기저기서 감사와 예언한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얼마나 그 장면이 아름다웠던지 예언의 신에서는 그 장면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적 삼십팔 쪽입니다. 온 하늘은 비할 데 없고 이해할 수 없는 사랑에서 우러나오는 지혜를 굽어 내려다보고 찬탄에 마지 아니하였다. 그렇습니다. 온 하늘이 찬탄해 할 만큼 아름답고 멋진 장엄한 장면이 연출된 것입니다. 그렇게 성령을 받은 사람들은 하늘의 성령의 검으로 모든 불신을 제거, 제거해 버렸습니다. 시기, 질투, 교만을 성령의 검으로 단칼에 베어버렸습니다. 그 결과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하루에 수천 명이 회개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일찍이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저희가 시작하면서 읽은 요한복음 십육 장 칠 절과 십삼 절에 보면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에게로 보내리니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자의로 말하지 아니하고 오직 듣는 것을 말하시며 장래일을 너에게 알리시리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사실 예수님의 승천은 제자들에게 약속하신 복을 받는 신호였습니다. 그리고 하늘로 가신 예수님이 천사들의 경배를 받으시며 보좌에 오르시자마자 하늘에서 가장 먼저 결제하신 결제 일 호가 바로 다락방에서 기도하며 찬양하던 제자들에게 보혜사 성령을 부어주시는 것이었습니다. 보혜사 성령을 보내시는 것이 예수님의 하늘 결제 일 호입니다. 하늘의 왕으로서 취임식을 마치자마자 취임식의 통고로 성령을 이 땅에 보내신 것입니다. 불의 혀가 갈라지는 것처럼 다락방에 모인 모든 제자들 위해 성령이 임한 것입니다. 그리고 선물의 상징으로 방언의 역사가 일어나 그들이 지금까지 알지도 못했던 외국어, 언어들을 유창하게 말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갈릴리 바닷가에서 그물질이나 하던 베드로가 갑자기 헬라어를 유창하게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요한이 갑자기 메소포타미아, 지금의 페르시아 지역의 말들을 유창하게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는 오순절이었기 때문에 세계 각처에 흩어져 살던 수많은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 모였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구 절로 십일 절에 보면 바대인과 메대인과 엘람인과 또 메소포타미아, 유대와 가바도기아, 본도와 아시아, 브루기아와 밤빌리아, 애굽과 및 구레네에 가까운 리비아 여러 지방에 사는 사람들과 로마로부터 온 나그네 곧 유대인과 유대교에 들어온 사람들과 그레데인과 아라비아인들이라. 적어도 열다섯 군데에서 온 사람들이 각자 자기 나라 말로 정확하게 알아들을 수 있을 만큼 성령을 받은 제자들이 그들의 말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사람들이 그들에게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사도행전 이 장 육 절로 칠 절에 보면 이 소리가 나매 큰 무리가 모여 각각 자기의 방언으로 제자들의 말하는 것을 듣고 소동하여 다 놀라 기이 여겨 이르되 보라, 이 말하는 사람이 다 갈릴리 사람이 아니냐. 십삼 절입니다. 어떤 이들은 조롱하여 가로되 저희가 세술에 취하였다. 그때 오순절에 예루살렘에 모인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을 아십니까? 그들은 보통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페르시아 지역에서, 구레네 지역에서, 로마에서, 터키에서, 애굽에서 그 먼 예루살렘까지 오순절을 지키기 위해서 온 사람들이면 보통 사람들이겠냐고요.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오 절. 그때에 경건한 유대인이 천하 각국으로부터 와서 예루살렘에 우거하더니.
그렇습니다. 신앙 좋은, 경건하고 품성 좋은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 모인 것입니다. 세계 각처에서 구름처럼 몰려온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기도하던 제자들에게 성령을 폭포수처럼 부으셔서 단 한순간에 온 세상의 복음이 흩어지도록 하신 것입니다. 성령께서는 그들의 힘으로는 일생 동안 이룰 수 없는 일을 단 한순간에 해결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니 우리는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예수님이 마음만 먹으시면 한순간에 모든 것이 끝나는 것입니다. 다만 우리 눈에 보이지 않게 조급하고 답답한 것입니다. 때가 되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듯 때가 되면 늦은 비 성령이 폭포수처럼 내릴 것입니다. 마지막 때에도 이 땅에는 성령이 내릴 터인데 늦은 비 성령이라고 불렀습니다. 가려 뽑은 기별 일 권 백구십 쪽입니다. 오늘날 그대들은 그릇을 순결하게 하여 하늘의 이슬을 받을 준비와 늦은 비의 소나기를 맞을 준비를 해야 할 것이다. 늦은 비는 분명히 내릴 것이며 하나님의 축복은 모든 더러움에서 정결함을 입은 영혼들에게 가득히 채워질 것이다. 마지막 날 사건들 백팔십오 쪽. 사도시대에 성령을 부어주심은 이른 비였으며 그 결과는 영광스러웠다. 그러나 늦은 비는 더 풍성할 것이다. 같은 책 백오십이 쪽. 우리의 품성에 있는 결함들을 고치고 심령에 전해서 모든 불결을 정결케 하는 일이 우리에게 맡겨져 있다. 그것들이 고쳐지고 정결케 될 때 오순절날 제자들에게 이른 비가 내렸던 것처럼 늦은 비가 우리에게 내릴 것이다. 우리는 늦은 비에 대하여 걱정할 필요가 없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다만 그릇을 깨끗하게 해서 들고 하늘의 비를 받을 준비를 하면서 다음과 같이 기도하는 것이다. 늦은 비가 나의 그릇에 내리게 하소서. 셋째 천사와 연합하는 영광스러운 천사의 빛이 내 위에 비치게 하소서. 저에게 사업의 일익을 맡겨주시며 선포하게 하소서. 저로 예수 그리스도와 동역하는 자가 되게 하소서. 그렇게 오순절 성령이 내린 결과로 부활하신 구주의 기쁜 소식이 세상 끝, 땅 끝까지 전파되었습니다. 교회는 각처에서 밀려들어온 회심자들로 가득가득 차게 되었습니다. 뒤로 물러갔던 사람들의 신앙이 다시 회복되었습니다. 죄를 지은 죄인들은 하늘의 값진 진주를 구하며 제자들과 연합했습니다. 복음에 대해 가장 혹독하게 반대하던 사람들 가운데 수많은 사람들이 복음의 옹호자가 되었습니다. 모든 그리스도인은 형제 자매들에게서 예수님의 사랑과 자비를 보았습니다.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인해서 불안하고 희망이 사라졌던 그들에게 위로가 용기가 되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늦은 비 성령이 이 교회와 우리에게 내리면 우리 모두도 그러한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좋은 예수님이 자신이 하늘로 가시면서 자신의 대타로 보내신 성령, 그 보혜사 성령은 과연 누구입니까? 성경은 성령을 비인격적인 어떤 힘이 아닌 한 인격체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개성을 가지신 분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성령은 우리의 신자들을 위하여 무슨 일을 하실까요? 첫째, 그분은 우리를 도우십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보혜사 성령, 보혜사는 헬라어로 파라클레토스, 돕는 자, 위로자, 상담자, 간구자, 중보자, 대언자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에 보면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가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그렇습니다. 성령은 우리의 연약함을 알고 우리를 도우시는 분이십니다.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으면 혼자 고민하지 마십시오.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시기 위하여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분께 나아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둘째, 그분은 우리를 가르치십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십이 절, 마땅히 할 말을 성령이 곧 그때에 너희에게 가르치시리라 하시니라. 우리가 마지막 날 신앙 때문에 세상 사람들 앞에 서게 될 때에, 그들 앞에서 우리의 신앙을 증거해야 될 때에, 우리가 앞이 캄캄하고 할 말을 잃을 때 성령께서 할 말을 가르쳐 주신다 약속했습니다. 셋째, 그분은 교회 활동을 주관하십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이 절에 보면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이 가라사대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당시 바나바와 사울을 선교사로 보내신 분이 바로 성령 하나님이셨습니다. 안디옥 교회는 사울의 핍박으로 도망친 사람들이 세운 동굴교회였습니다. 그 동굴교회가 부흥하고 성장하면서 예루살렘 교회는 목회자로 바나바를 파견했습니다. 그러자 바나바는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고향에 돌아가 살고 있던 원수 같은 사울을 부목사로 초빙했습니다. 어쩌면 안디옥 교인들 가운데는 사울을 원수처럼 생각하면서 사는 사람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담임 목사인 바나바의 추천으로 사울을 데려와 열심히 목회 활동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성령 하나님께서 바나바와 사울을 다시 복음 선교사로 보내라는 것입니다. 그러자 두말하지 않고 안디옥 교회는 금식 기도를 하고 두 사람을 선교사로 파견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사도 바울의 일 차 선교 여행이 시작된 것입니다.
이렇게 성령 하나님은 교회 일에 관여하시고 교회 일을 주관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섬기는 교회에서 무슨 일을 하든지 성령 하나님께 기도하기를 멈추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넷째, 성령 하나님은 교회와 우리들에게 특별한 은사를 주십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팔 절로 십일 절. 어떤 이에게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말씀을, 어떤 이에게는 같은 성령을 따라 지식의 말씀을, 다른 이에게는 같은 성령으로 믿음을, 어떤 이에게는 한 성령으로 병 고치는 은사를, 어떤 이에게는 능력 행함을, 어떤 이에게는 예언함을, 어떤 이에게는 영들 분별함을, 다른 이에게는 각종 방언 말함을, 어떤 이에게는 방언을 통역함을 주시나니 이 모든 일은 같은 한 성령이 행하사 그 뜻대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시느니라. 우리 모두는 각자가 하나님의 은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찬양을 잘하는 은사가 있습니다. 기억절을 잘 외우는 은사가 있습니다. 컴퓨터를 잘 다루는 은사, 피아노를 잘 치는 은사, 사회 잘 보는 은사, 기계 잘 다루는 은사, 잘 가르치는 은사, 청소 잘하는 것, 잘 웃는 것, 인사 잘하는 것, 꽃을 잘 키우는 은사, 음식을 잘 만드는 것, 설교를 잘하는 은사, 그 외에도 수많은 은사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은사들을 누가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까? 예, 성령 하나님이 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 내가 받은 은사들을 잘 활용해서 받은 대로 남기시고 주님께 잘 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는 칭찬을 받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 외에도 성령 하나님은 누가복음 십이 장 십이 절 우리를 가르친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팔 절 그분은 우리의 죄를 책망하시고, 베드로후서 일 장 이십일 절 그분은 우리에게 영감을 주시는 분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이 절에 보면 그분은 우리를 성화시킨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사도행적 오십 쪽에 보면 성령의 도움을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는 것은 어디든지 영적 가뭄, 영적 암흑, 영적 타락과 죽음이 나타나게 된다. 우리가 성령의 능력을 받을 수 있는 방편임에도 불구하고 왜 우리는 성령의 선물을 열망하고 애타지 않는가? 왜 우리는 그것에 대하여 말하고 그것을 위해 기도하고 그것에 관해 설교하지 않는가? 주께서는 부모가 자식에게 좋은 선물을 주기를 원하는 것보다 당신을 섬기는 사람들에게 성령을 주시기를 더 원하고 계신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올해는 개인적으로, 가정적으로, 또 교회적으로 성령이 충만해서 하나님께 사랑받는 교회, 부흥하는 교회, 행복한 가정, 행복한 믿음 생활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